안녕하세요. 네, 인하대학교 경제학 전공하고 있는 김남규라고 합니다. 저는 작년 여름에 AIESEC을 통해서 베트남 해외 봉사를 다녀왔는데요. 그때 당시에 여름방학에 뭘 할지 계획도 없고, 어, 근데 막연하게 좀 여행을 가고 싶었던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서 한 달 살기 이런 거 찾아보다가 어, 해외여행보다 좀 의미 있는 활동을 찾다가 봉사를 찾게 됐어요. 그리고 AIESEC 해외 봉사가 방학 동안 다녀오기 좀 적당한 기간 동안 제공되고 있다길래 그렇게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베트남에 가서 봉사지를 한번 옮겨서 두 군데에서 일을 했거든요. 그래서 처음 갔던 데는 베트남의 생태공원, 유네스코 세계지정 생태공원이라고 오조파크라는 데가 있었어요. 그곳에서 처음에 지역 경제 개발을 위해서 그 현지인 직원들 영어 가르쳐주기도 했고, 거기서 뭐 활동하는 영상 찍어서 틱톡, 페이스북 이런 데 홍보하는 역할도 했고, 아니면 뭐 외국인 관광객 왔을 때 관광객들 대상으로 관광을 같이 도와드리는 역할을 했어요. 그리고 중간에 제가 봉사지를 한번 옮겨서 두 번째 봉사지에서는 동네에 다낭에 있는 다, 작은 동물원이었는데 거기서 뭐 동물 먹이 주고 아기들 도와주고 아니면 길에 있는 나무들 베가지고 동물들 먹이 주고 했습니다. 음, 제가 더 오래 있었던 그 오조파크 생태공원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아침에 일어나서, 근데 그곳 베트남에서는 다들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있던 데는 해가 뜨기 전에 일어나요. 아직 어두울 때 일어나서 한 여섯 시쯤에 다들 일어나서 청소부터 하고 청소하고 아침 먹고 씻고 하면 한 여덟 시? 여덟 시쯤부터 이제 관광객들이 오는 시간인데, 그러면 단체 관광객들이 좀 많이 오는 날은 한 육십 명에서 백 명 사이로 오면 그분들 대상으로 좀 도와드리고, 단체 관광객이 없는 날은 개인 관광객만 있으면, 외국인 관광객이 있으면 제가 가서 도와드리고, 아니면 뭐 한가한 날에는 직원들 영어 가르쳐주는 수업 들어가고, 손님이 아예 없는 날엔 그냥 직원들 다 같이 물놀이하고 놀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제가 거기 오조파크에서 일할 때 거기 현지인 셰프? 총괄 셰프가 한 분 계셨는데 그분이 저를 되게 좋아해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친하게 지내다가 그러면 자기 집에 한번 와라. 현지에서 저 말고 다른 봉사자도 한 분 더 계셨거든요. 그분이랑 둘이 셰프네 집에 찾아가서 되게 시골에 있는 집이었는데 그 가는 길부터 특이했어요. 가는 오토바이를 타고 가는데 옆에 그냥 소도 지나다니고 닭도 날아다니고, 어 이거 새롭다. 막상 도착하니까 그 셰프가 닭을 집에 있던 그 집 닭인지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냥 지나가는 닭 한 마리 잡아가지고 이거 바베큐해서 먹자는 거예요. 그래서 어, 좋다 하고 따라갔는데 바비큐 준비를 저랑 다른 봉사자 둘한테 시켜서 그냥 집 옆에 있던 공터에서 진짜 마른 나무 그냥 부숴가지고 장작 쓰고, 선풍기 그 커버 아시죠? 그거를 이제 그릴이 없어서 선풍기 커버 들고 와서 그 위에 얹어서 닭을 그냥 그 위에 얹고 불에 지져가지고 먹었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그 기억이 새롭고 좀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봉사가 육 주 동안 진행됐는데 어, 제가 개인적으로 아쉬워서 거기에 조금 더 남아있기도 했어요. 육 주를 채우고 한 일주일 정도 남아서 개인적으로 베트남에서 좀 놀기도 하고 관광도 다니고 해서 크게 뭐 아쉬움은 남지 않았고요. 그리고 육 주 기간 내에서도 정말 제가 생각도 못했던 경험들 너무 많이 하게 돼서 아쉽다는 것보다 내가 이런 일까지 하게 됐나? 이런 생각이 더 컸어요. 가장 크게 제가 발전했거나 얻은 거는 일단 적응력. 그 처음 갔던 봉사지가 생태공원인 만큼 정말 자연 그 자체였거든요. 가서 자다 보면, 자다 일어나면 옆에 막 원숭이 있고, 텐트 안에 들어가서 자야 되는 텐트 안에 그냥 개구리고 자고, 제가 한 번은 빨래를 했는데 바지를 입으니까 바지 안에서 개구리가 나온 거예요. 그 정도로 이 자연이랑 좀 친화적인 생활을 했는데 그때 얻은 적응력이 제가 크게, 가장 크게 얻은 가치인 것 같고, 그리고 현지에 가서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랑 영어로 대화를 했지만 영어를 못하는 사람들도 있었거든요. 그게 제가 거기 간 가장 큰 이유기도 하고, 이제 영어를 가르쳐 주는데 베트남 분들을 통해서 영어를 할 줄 아는 베트남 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면서 좀 팀워크의 중요성도 깨닫게 되었고, 우리 예전에는 뭐 해외 나가서 노는 거 그냥 재밌게 즐기고 오면 되지 라고 생각을 하고, 어르신들이 막 어렸을 때는 어, 뭐 나가서 해외 나가서 시야를 넓혀라, 그러면 좀 얻는 것도 있고 생각이 달라질 거다 라고 했지만 막상 나가서 여행을 다녀오면 크게 달라지는 걸 못 느꼈어요. 그냥 잘 놀고 왔다 이 정도였는데, 이번에는 그 직접 해외 나가서 봉사를 하니까 그 현지에서 마이라고 하는 여성분이 있었는데 영어를 잘 못하셨어요. 그런데 제가 영어 수업이 있을 때마다 그분이 와서 엄청 열정적으로 듣는 걸 보면서 베트남에서 그 처음 보는 분들이 제 수업을 이렇게 열심히 들어주니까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봉사활동 자체가 다른 봉사활동이랑 비교했을 때 좀 기간이 있어서 메리트가 컸던 것 같아요. 여행이나 그냥 학교에서 작년에 주최했던 봉사도 그렇고 뭐 길어봤자 열흘, 이 주 이런데 저는 길게 가고 싶었었거든요. 그래서 긴 봉사를 찾아보면 어디 아프가니스탄 전쟁 뭐 이런 데서 일 년 동안 봉사하기, 그런데 일 년은 조금 너무 길고 저한테는, 그래서 적당한 기간을 찾을 때 AIESEC 봉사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현지 도착해서도 제가 봉사지를 옮겼다고 말씀드렸는데, 예, 옮긴 이유가 그 생태공원인 만큼 아까 동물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벌레도 많거든요. 그런데 제가 모기에 특이하게 많이 물리더라고요. 거기 현지인들과 비교했을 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옮기는 과정에서도 우리 한국에 계신 매니저 분들도 많이 도와줬고 현지에 계신 AIESECer 분들도 많이 도와줘서 네, 쉽게 쉽게 잘 봉사지도 옮기고 남은 생활도 잘하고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한마디이지만 저는 좀 길게 말하겠습니다. <laughs> 일단 봉사를 만약에 생각하고 계신다면, 봉사가 아니라도 방학에 무슨 활동을 해보고 싶다를 생각하고 계신다면 뭐 주저하지 말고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저도 방학이 시작하고 나서 한 이 주 만에 모든 절차를 급하게 끝내고 봉사를 참여하게 된대요. 뭐 준비가 완벽하지 않게 시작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막상 가서 경험하고 뭘 보고 어떻게 느끼고 뭘 배우는지 따라서 가져가는 게 다를 테니까 어, 만약에 본인이 뭔가를 하고 싶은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한번 참여하시면 앞으로의 본인이 나아가는데 방향성을 제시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